안녕하세요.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맥스크루즈 차량이고요. 이 열 평탄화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운전석 뒤편은 지금 평탄화를 완벽하게 시켜놨고요. 조수석 뒤편은 순정 각도 모습 그대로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위쪽이 높고 아래쪽이 낮은 이런 순정 상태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높이 차이는 지금 팔 점 구에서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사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다 보면은 차박을 하실 때 차박도 안 되지만 자꾸 밑으로 내려가요. 현상 자체가. 그리고 허리도 많이 아프고요. 그래서 완벽하게 이렇게 평탄화를 시켜놓고 차박을 즐기시게 되면은 굉장히 편안하게 차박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쪽도 평탄화를 시켜놓고 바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수석 쪽도 지금 완벽하게 평탄화 시켜놨고요. 보시다시피 완전하게 백팔십 도 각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그 차이가 있었던 턱은 전혀 지금 없어진 상태고요. 보시다시피 육 대 사 분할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평탄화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뒤편에도 보셔도 아까 보셨던 팔, 팔 점 구에서 구 점 오 센티미터 사이 정도 되는 각도는 전혀 없이 완벽하게 평탄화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간혹 질문을 하시는데요. 자, 평탄화를 한 다음에는 등받이 각도가 예전처럼 뭐 안 누워지나요? 앞으로 더 눕-, 눕혀지기 때문에 뒤로 더 안 가나요? 하시는데 그렇진 않고요. 원래 순정 그대로의 모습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앞쪽으로 평탄화 기능이 추가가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있는 기능 또한 쓰시면서 평탄화 기능까지 같이 가져가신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맥스크루즈 이 열 평탄화 저희가 영상을 찍어 보았는데요. 자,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리무진닷컴 명가시트 검색하시면 저희 블로그가 나옵니다. 블로그에서 저희 핸드폰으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유튜브 채널 리무진닷컴이라고 검색하시면 저희 채널이 나옵니다. 채널 영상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저희 핸드폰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 주셔도 친절하게 상담 및 예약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맥스크루즈 이 열 평탄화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